이번 코너는 슈퍼전대 필수 에피소드 코너인데요. 드라마를 볼 때 전체 스토리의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 놓치면 안 되는 에피소드를 소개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구백팔십일 년작 태양전대 선발칸의 필수 에피소드를 소개해드립니다. 선발칸은 공군, 해군, 육군에 복무하던 엘리트 군인들이 기계제국 블랙마그마에 맞서 지구를 지키는 이야기를 다룹니다. 선발칸은 총 오십 화인데요. 그 중에서 꼭 봐야 되는 에피소드를 소개해드립니다. 참고로 필수는 아니지만 시청하면 좋은 참고용 에피소드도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일 화입니다. 선발칸을 비롯한 태양전대 일원들이 집합하고요. 기계제국 블랙마그마의 주요 인물인 총통 헬사탄과 제로걸스 사인방이 처음 등장합니다. 선발칸의 메카 재규어 발칸이 처음 등장하고 슈퍼전대 시리즈의 최초 합체 로봇 선발칸 로봇이 처음 등장합니다. 다음은 사 화입니다. 사 화는 평범한 에피소드로 진행되지만 에필로그에서 중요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덴지맨에 나왔던 헤드리안 여왕이 선발칸 시리즈에도 등장하는데요. 일단 헤드리안 여왕은 얼음에 갇힌 채로 등장합니다. 오 화, 사 화 에필로그에서 겨울잠을 자던 헤드리안 여왕이 인공심장 수술을 받으면서 다시 부활합니다. 헬사탄은 검은 태양의 신이라는 사이비 주술을 믿고 있는데 헤드리안 여왕에게 검은 태양의 신에게 기도를 드리는 무녀 역할을 강요합니다. 헤드리안 여왕은 처음에는 거부하지만 자신의 심장이 인공심장인데다 자신의 목숨줄을 헬사탄이 쥐고 있기 때문에 순순히 따르게 됩니다. 다음은 구 화입니다. 블랙마그마의 스파이 로봇인 다크큐. 구 화에서는 다크큐가 제작되는 과정이 구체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필수 에피소드로 간주합니다. 다음은 이십이 화입니다. 제로걸스 중 리더격인 제로원의 운명이 바뀌기 때문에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다음은 이십삼 화입니다. 헤드리안 여왕의 부하이자 베이더 일족의 행동대장인 아마존 킬러가 처음 등장합니다. 이때부터 제로걸스는 아마존 킬러의 지휘를 받게 되는데요. 또한 선발칸 시리즈의 새로운 조연이자 카레식당 직원 야자와 스케하치가 처음 등장하고요. 아마존 킬러의 습격으로 태양전대의 비밀기지가 파괴되자 태양전대의 새로운 요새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발 이글을 맡고 있던 오오하시 류스케가 나사로 전출을 가게 되면서 새로운 발 이글 히바타카유키가 합류하게 됩니다. 다음은 이십사 화입니다. 이십사 화는 평범한 에피소드지만 새로운 발 이글 히바타카유키가 정식으로 선발칸 활동을 시작하며 블랙마그마 역시 발 이글이 교체되었다는 걸 인지하기 때문에 필수 에피소드로 간주합니다. 삼십육 화와 삼십칠 화는 참고용 에피소드입니다. 이 이 부작에는 덴지맨에 등장했던 덴지 성인들의 후손들이 등장하는데요. 삼십육 화와 삼십칠 화는 덴지맨과 선발칸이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지만 이들의 등장이 선발칸 멤버들이나 블랙마그마의 이후 행보를 바꾸지는 않았기 때문에 필수 에피소드가 아닌 참고용 에피소드로 분류합니다. 대신 전작인 덴지맨을 보신 분들이나 슈퍼전대 세계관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시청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사십오 화 선발칸 시리즈의 제삼 세력인 이나즈마 긴가가 처음 등장합니다.
이나즈마 긴가가 선발칸의 발칸보를 방어하자 선발칸은 뉴 발칸보를 개발합니다. 그리고 헬사탄은 이나즈마 긴가를 고용하려 하지만 한때 이나즈마 긴가에게 배신을 당했던 아마존 킬러가 극구 반대하는데요. 하지만 헬사탄은 아마존 킬러나 아마존 킬러를 두둔하는 헤드리안 여왕을 무시하고 이나즈마 긴가의 고용을 추진합니다. 사십육 화 사십칠 화 이나즈마 긴가가 블랙마그마에 합류하면서 헤드리안 여왕과 아마존 킬러의 입지가 많이 좁아집니다. 이때부터 헤드리안 여왕은 본격적으로 헬사탄을 밀어내고 자신이 블랙마그마의 지도자가 되겠다는 야심을 드러내는데요. 결국 헤드리안 여왕과 아마존 킬러가 합세해서 헬사탄과 이나즈마 긴가를 이간질시키고 이 과정에서 헬사탄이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십팔 화부터 마지막 오십 화까지 라스트 삼 부작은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그동안 헬사탄이 숭배했던 검은 태양의 신이 전능의 신이었다는 게 밝혀집니다. 전능의 신이 모습을 드러내면서 헬사탄의 영혼을 이용하는데요. 헬사탄이 죽자 헤드리안 여왕과 이나즈마 긴가, 아마존 킬러 사이에서 더러운 정치 다툼이 벌어집니다. 선발칸 멤버들과 미사, 아라시야마 장관도 블랙마그마의 내전에 휘말리면서 격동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선발칸의 필수 에피소드를 조사해보니 총 열세 개입니다. 선발칸 역시 초창기 작품이다 보니 거대한 서사시를 이끌기보다는 일상 에피소드 위주로 진행됩니다. 선발칸은 덴지맨 때보다 조금 더 오락물로서, 아동물로서 스토리나 톤 앤 매너가 발전했습니다. 덴지맨의 초반 스토리가 형사물, 추리극 형태를 띄었다면 선발칸은 첩보물 형태를 띄우는데요. 군사작전이나 스파이 활동, 인질 구출 등 첩보 액션 스토리를 아동물에 맞게 잘 각색했습니다. 덕분에 선발칸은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작품 중에서 가장 큰 인기를 누리는 전대이기도 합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선발칸 에피소드 오십 개를 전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선발칸의 필수 에피소드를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다음에도 또 다른 슈퍼전대의 필수 에피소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